제주 베이스캠프교회 생명의 삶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아다르고 어, 다르지 않습니까? 나에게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말이라도 상대방이 들었을 때 그것이 오히려 더 고통 속으로 빠져들게 만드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점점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그때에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편에 서야 있어야 할지 이 시간 찬양으로 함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함께 찬양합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땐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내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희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리라. 하나님이 두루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아멘. 빌닷이 말 이후에 이어진 욥의 탄식은 자기를 정의롭게 대하지 않으신다는 고발이자 또한 항변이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나아마 사람 소발이 엘리바스 빌닷과 마찬가지로 욥의 탄식을 문제 삼으면서 욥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적하는 내용이 너 말이 많다. 어. 너 너무 말이 많아서 그렇다. 너 말 때문에 어쩌면 죄를 짓는 상황 속에 놓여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너는 죄를 잊어버리시는 하나님 알지 못하느냐. 너 어떻게 그렇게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냐라고 자기의 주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장님들이 모여가지고 코끼리를 만집니다. 뭐 어떤 사람은 다리를 만지면서 이 다리가 정말 기둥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귀를 만지면서 아, 이 귀는 부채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코를 만지면서 아, 이거는 큰 뱀 같은 모습이다. 어떤 사람은 몸통을 만지면서 이건 뭐 집채만한 바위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자신만의 코끼리 상을 만들어 놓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심지어는 옳다라고 주장하고 결국에는 싸움만 일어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을 한데 모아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모습이 나왔을까요? 정말 이 사람들이 조합한 대로 코끼리가 나왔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괴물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괴물로 만들어 버리고 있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 옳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 맞다. 내가 겪어봤다. 내가 해봤다. 내가 이루어봤다. 내가 만져봤다. 내가 경험해봤다. 내가 환상을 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으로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을까요? 그 하나님의 파편조차도 다 이해하지 못하는 삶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제가 거리 전도를 하면서 전에 한 할아버지를 만난 적이 있어요. 그분이 뭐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주장을 하시냐면, 왜 한국에서는 유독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내가 영어도 잘 알고 영어 성경에 보면 Jesus Christ라고 분명하게 쓰여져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왜 그걸 예수 그리스도로 바꾸어 가지고 그렇게 쓰냐고, 근본부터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영어를 쓰는 사람들만 Jesus Christ라고 쓰고 원래 헬라어 원문에도 예수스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이름으로 예수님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할아버지는 자신의 주장이 맞다라고 끊임없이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아무리 설명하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 주어도 그 사람은 도저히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어쩌면 소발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처음에 위로하러 왔습니다. 그러나 욥의 탄식 소리에 그들은 한마디씩 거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친구 셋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가 됩니다. 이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제가 요즘 함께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직장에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자신이 정말로 정직하게 일하고 있고 자신이 정말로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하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은 음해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거짓으로 일삼을 것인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서 자기를 몰아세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그분하고 길게 통화를 하면서 그분의 억울한 심정들, 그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간곡히 기도 부탁하는 그 기도의 소리를 듣고 제가 생각하는 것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분이 마음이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분이 건강상으로도 그렇게 완전한 몸은 아닌데 이 마음 상한 것으로, 이 스트레스 받는 것으로 인해서 건강도 나빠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분 얼마나 간절한 심정으로 기도하겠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자기를 그렇게 음해하려고 하고 거짓을 일삼는 그분조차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마치 교회에서 무슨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처럼. 사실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자신이 말하고 있는 것, 자신이 행동하고 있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점검해 나가는 것. 욥의 친구들 엘리바스도 마찬가지죠. 빌닷도 마찬가지죠. 소발도 마찬가지죠. 마치 자기 이야기를 하지만 이 자기 이야기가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마치 그 일을 욥에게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거 어떻게 이해할 수 있고 이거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요리, 욥은 고립무원입니다. 그냥 홀로 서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친구들이 그냥 침묵으로 위로해 주었으면 더 좋았을 걸 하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끝까지 잠잠했으면 좋겠지만 어쩌면 욥을 타이르다 못해서 꾸짖기까지 합니다. 그 꾸짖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말이죠. 오늘 나아마 사람 소발이 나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야, 욥아, 너 정말 말이 많다. 너 그냥 잠자코 있으면 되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라고 이렇게 욥에 대해서 질책하기 시작합니다. 말이 너무 많네. 가만히 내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들을 수가 없네. 입술을 많이 놀린다고 해서 자네가 죄에서 풀려날 것이라고 생각하나? 어림도 없는 소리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앞에 두 친구에 비해서 소발은 훨씬 더 까칠합니다. 원래 그렇잖아요. 자기 주장이 확고한 사람들, 이것이 정말로 옳다라고 생각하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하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이 눈에 보이면 거슬리는 이런 모습을 살아가고 있어요. 뭘 하나 하더라도 내가 하는 것이 정말 옳다라고 하는 이 생각으로 합니다. 그만큼 자기도 참을 만큼 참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욥이 말 많은 것이 어리석어서입니까? 오늘 십일 장 삼 절을 보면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소발은 욥에게 말이 많다고 지적했기에 자기도 말이 많게 된, 자기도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도 변명합니다. 욥이 자신을 충동해서 내가 또 너한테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 욥이 엘리바스와 빌닷을 부지저, 비웃었기 때문에 내가 욥을 꾸짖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나는 너한테 말하는 거야. 네가 말하는 거하고 내가 말하는 거는 차원이 달라. 네가 말을 많이 하는 것하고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것하고는 상황이 달라. 너 알지? 너 이해하지? 내가 이제부터 너한테 이야기할게 라고 하는 것이죠. 뭐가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소발 역시 나름대로 지혜와 지식을 가진 사람이었겠지만 역시 아픔을 당한 친구는 위로하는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자기도 같은 잘못을 저지르면서도 남을 탓하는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말하지 않고 그냥 위로해 주었으면은 오히려 소발도 욥도 서로 위로받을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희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소발은 죄를 지은 적이 없다는 욥의 주장에 대해서 주목합니다. 소발이 보기에도 욥이 격정적인 토로가 사람들을 속이는 말 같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발은 욥에게 거짓말하지 말라고 면박하지 않고 하나님의 오묘한 지혜와 광대한 지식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너희의 죄를 잊게 하셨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배치되는 주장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기에 사람이 자기 죄를 잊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일깨우시고 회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죄를 잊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고 회개하는 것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죄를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욥의 죄를 잊게 하셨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저주이고 하나님이 불의하시다는 욥의 주장을 지지하게 되는 아이러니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소발도 마찬가지로 장님처럼 하나님의 어느 한 부분만 캐치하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전체를 다 이루는 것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에게 말할 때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말하는 이유는 내가 내 말을 하지만 이 내 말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름을 빌어서 하기 때문에 신빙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어요? 누가 말할 때 그러잖아요. 저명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말한 것을 내가 갖다가 쓰면 마치 이게 신빙성이 있는 것처럼, 마치 이게 진리인 것처럼, 마치 이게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이 아닌 경우들이 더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이름을 빌어서 자기의 것을 오히려 주장하고 자기의 것을 오히려 나타내기 위해서 그 저명한 사람의 이야기를 빌어서 쓰는 경우들이 뭐 얼마나 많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논리적으로 보면 소발의 말과 태도는 모순됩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오묘함이라고 하는 말로 덮고 있어요. 사실 오묘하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말 그대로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어떤 상황 아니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여건을 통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오묘함 아니겠습니까? 이런 단어는 인간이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니고 하나님이 사용하는 단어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이 오묘함? 이걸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엘리바스가 자신의 환상 경험에 또는 빌닷이 전통의 근거를 두어서 논지를 전개했다면 소발은 논리를 뛰어넘는 오묘함을 근거로 내세웁니다. 이게 더 팔짝 뛸 노릇이죠. 실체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추상적이에요. 그 의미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여건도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오묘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욥을 올가매고 있는 것이죠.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소발은 하나님이 욥을 잡아 재판을 여셔서 욥의 악한 일을 다 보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재판이 옳은지 의심이 듭니다. 지금까지 그의 주장에 의하면 하나님의 재판은 선명하게 규정된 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묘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 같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소발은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지만 오묘함이라는 표현으로 결국 자기는 하나님에 대해 모른다고 고백하는 자기 모순에 빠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가당착에 빠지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그리고 그 당시에 율법학자들, 그 당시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그렇죠. 내 눈에 들보, 들보 아시죠 여러분? 대들보입니다. 기둥이에요. 집을 받치고 있는 기둥. 내 눈 속에 이렇게 어마한 기둥이 박혀 있는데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끌 가지고 뭐라고 지적하는 것하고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소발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이런 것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는 마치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오묘함까지도 느낄 수 있는데 욥 너를 보니까 너 말이 많아. 그래서 너 죄 짓는 거야.
내가 그래서 너한테 충고해 주는 거야. 너 내 말 고깝게 여기면 안 된다. 내가 말을 많이 하는 이유는 내가 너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고 내가 내 친구들을 비웃었기 때문이야. 네가 말하는 그 말과 내가 말하는 그 말은 차원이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바라보지 못한 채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끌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저 티끌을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만드는 그런 여정으로 소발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발의 실수를 범하지 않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리는 스스로 어떻게 점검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약간 그 힌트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결코 고통받는 사람에게 무례하게 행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정말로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더 극악무도하게 자신의 것을 주장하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따라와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품어주는 모습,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된 삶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 것이죠. 어쩌면 겸손히 자신을 낮췄던 주님의 모습이 그런 모습 아니었습니까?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위로함으로 그를 다시 세워가는 모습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이죠. 성도는 이렇게 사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내 주변을 세우고 지역을 세우고 이 나라 이민족을 세우는 삶의 여건으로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 속에서, 그런 마음으로, 그런 여건을 가지고 주님 앞에 정말 당당하게, 당당하게, 더 당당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저 티끌이라도 하나 찾아가지고 사람의 약점을 약점으로 잡고 그걸 볼모로 사람의 진실된 모습들을 왜곡시킬까? 요즘 우리나라에서 뭐 국정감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국정감사 하면서 하는 가장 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은 티끌이라도 하나 찾아볼까? 그걸로 인해서 꼬투리를 잡아볼까 하는 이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누구나가 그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세상이라고 생각하는 이때에 정말 우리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이해를 나타낼 수 있는 그 여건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 모습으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 진실한 하나님의 영광, 진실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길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하는 말로 인하여서 상처 주는 말들은 얼마나 많고, 내가 하는 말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을 올가매는 일들은 얼마나 많고, 내가 하는 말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씻을 수 없는 모습들로 살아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고통 가운데 서 있지만 그 고통을 이해하고 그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베이스캠프 형제 자매, 또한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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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이곳 제주 땅에서 펼쳐진 작은 복음의 씨앗이 이 나라, 이 민족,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화이팅!